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 오늘은 복분자, 아, 수확을 마친 복분자 이렇게 묵은 줄기를 빼는 전지로 잘라서 묵은 줄기를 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마침, 어, 외국인 인력, 어, 네 명이 확보되어서, 어, 다른 집에서, 어, 한 세 집 정도 복분자 정지를 하고 난, 즉 숙달된 외국인 인력이 네 명 확보되어서 이렇게, 어, 복분자, 어, 복분자를 딴 줄기 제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침에, 어, 작업 전에, 아, 영상을 찍으면서, 어, 기본적인 설명을 했는데, 예, 복분자 이제 전지 작업이 끝나면, 끝나면 이렇게, 어, 속에서 벌써 이만큼 자랐습니다. 이런 줄기를, 예, 이렇게 묶어주는 결속기로, 예, 지난해 이거, 어, 결속한 테이프인데요. 예, 이렇게 결속기로, 어, 묶어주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 단, 조만간에 제상단에 있는 삼 단, 그래서 삼 단 위에 약 십 센티미터 부위까지만 잘 자라주면 나머지는 아래로 처져서, 어, 이제 전지에서 잘라낼 부분이고요. 언제 이렇게 자랐냐 싶을 정도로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아, 참고로 복분자 순을 뺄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주의해야 할 점은 이 복분자 순이, 예, 다치지 않아야 합니다. 이렇게, 어, 다친 순은, 어, 꺾이거나 다친 순들은, 어, 밑에 지금 찢어졌는데요. 예, 이런 순들은, 어, 제거를 하고요. 어, 끝이 살아있는, 즉 이 힘이 살아있는 이런 줄기를 유인해서, 어, 내년도 결과지로 사용할 것입니다. 참고로 이 순이 잘라지면 여기서 다시 곁가지가 발생해서 튼튼한 가지보다 더 가는, 아주 가는 가지가 다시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그 가는 가지에서는, 어, 복분자가 달릴 때, 어, 굵은 복분자가 아닌 아주 가는 복분자가 달립니다. 아주 이렇게 남아있는 것도 있네요. 이 복분자, 어, 줄기를 다 제거하고 나면 이제 이렇게 제거한 줄기를, 줄기를 밖으로 빼내야 합니다. 아, 이 작업까지 오늘, 어, 외국인, 어, 이, 어, 걸로리에서 온 외국인 노동자들이 아마 같이 할 건데요.
너무 열심히 해서 제가 별도로 좀 성의를 더 표했습니다. 아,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 자본주의가 참 이래서 무서운 것 같습니다. 저 저쪽 끝에 이제 거의 다 해갑니다. 어, 끝에 어, 네 명의 어, 우리 어, 인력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 마무리하고 나면 이제 이 묵은 줄기를 정리하고 그, 그런 이후에 이제 제가 여가 되는 대로 에, 이 복분자를 어, 줄기를 이제 묶어주면 흔히 하는 말로 급한 불은 다 껐습니다. 이렇게 아직 복분자가 아직 남아있는 것도 있네요. 따먹을 수 있는 복분자는 아, 빼지 않고 그냥 두었네요. 아, 이 친구들 아주 센스가 있어요. 예, 늦게 자란 이런 줄기, 이런 데 달린 복분자가 있는 줄기는 빼지 않고 그냥 두었습니다. 아마 다른 데서 어, 숙련된 그런 과정에서 아마 이렇게 어, 배운 것 같습니다. 멀리 병풍산도 보이고, 아, 오늘 날씨가 제법 덥지만 하늘에는 그래도 간간히 구름이 있어서 구름이 있어서 어, 생각보다 아주 덥진 않습니다. 어, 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주고 있고요. 예, 오늘은 복분자 어, 정리하는 과정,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